이공일팔 한영외고 일 학기 중간고사 이십오 번 문제, 선생님 교재 구 강 중력과 물체운동 일 번 테스트지 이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기울어진 탑에서 어떤 두더지가 질량이 다른, 질량이 다른, 됐죠? 두 쇠공 에이, B를 지면으로 같은 높이에서 동시에 가만히 놓아 자유낙하시는 겁니다. 됐죠? 뭐 별거 아니네요. 그죠? 자, 쇠구슬 같은 거, 그죠? 어, 쇠공, 그죠? 둘의 질량 달라요. 사실 이거 큰 의미 없었죠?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 다음 높이 같대. 그럼 동시 도달. 그죠? 중력은 다르겠죠? 어, 질량 다르니까. 그죠? 되겠죠? 어쨌거나 해봅시다. 기역번에 두 물체는 중력 크기. 자, 고민하지 마시고 중력 구하는 공식은 F는 엠지죠? 우리 G는 일정하죠? 지구에서 다 구 점 팔이죠. 그죠? 뭐 또는 책에 따라서 십, 그죠? 되겠죠? 어, 그러면 질량과 중력이 비례하니까 질량이 다르다 그랬으니까 중력이 당연히 다르겠죠. 그죠? 어, 기역 맞는 말이네요. 됐죠? 질량 클수록 중력 크겠죠. 그죠? 됐죠? G는, 어, G는 일정하고, 그죠? 어, 중력은 다른 거죠. 중력 가속도는 일정한 거고 중력은 다른 겁니다. 질량은 비례합니다. 됐죠? 니 번 무거운 물체 먼저. 자, 아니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그죠? 높이만 같다면. 그죠? 공기장 없으니까. 그죠? 물체의 크기, 질량 상관없이 동시 도달. 그죠? 틀렸습니다. 니 번. 뒤번에 가속도 낙하하는 가속도가 바로 중력 가속도 G죠? 어, G값 일정하죠? 됐죠? 보통 우리 구 점 팔로 나오고, 그죠? 초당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 증가하는 걸로 나오고요. 일 번 문제에서 우리 십으로 나왔죠. 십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십으로 나오면 좀 쉽게 해주는 거고, 그죠? 되겠죠? 어쨌거나, 자, 가속도 길이는요? 같죠? 일정합니다. G값은 어, 틀렸고요. 일 번에 힘의 방향 고민하지 마시고, 힘 방향 중력이죠. 중력. 자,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어떻게? 지구 중심 또는 연직 방향, 그죠? 선생님 수직은 말 하지 마시고, 그죠? 됐죠? 중력 방향, 힘 방향, 그죠? 지구 중심, 연직 방향. 됐죠? 다르지 않습니다. 같고요. 미음번에 A, B가 지면에 떨어지는 것을 통해 질량에 대해서 모르죠. 질량이 지금 다른데, 다른데 둘이 동시 도달이잖아. 누가 질량이 큰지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비교할 수 없습니다. 틀렸죠. 정답은 기역만 한 개겠네요. 한 개. 됐죠? 이공일팔 한영외고 일 학기 중간고사 이십오 번 문제 테스트지 구강 중력과 물체운동 일 번 테스트지 이 번의 정답은 기역 한 개가 맞습니다.